할렐루야. 부활절 아침을 맞이했습니다. 사망의 권세 이기시고 부활 승리하신 우리 예수님, 오늘 예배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참여한 우리 모두에게 부활의 은총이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먼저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함께 교독해서 읽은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이 누우셨던 자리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마태는 본문에서 예수님이 부활하신 사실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죽음을 당하시고 장사가 된 지 사흘째 되던 날 새벽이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왔습니다. 이때 여인들은 천사로부터 예수님이 다시 살아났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무덤은 인생의 허물을 말해주며 모든 것을 뺏어가는 것이 무덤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부활하심으로 그가 누우셨던 곳은 빈 무덤이 되었습니다. 여인들은 무덤에서 예수님의 시신을 찾았지만 거기에는 계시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예수님은 부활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누우셨던 자리는 어떠한 자리인가? 이 시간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첫 번째는 생명의 자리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 하십니다. 예수님이 누우셨던 자리는
예수님이 누우셨던 자리는
생명의 자리다.
생명의 자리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생명의 자리예요. 죽음의 자리, 사망의 자리가 아닙니다. 생명의 자리예요. 육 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육 절 보면은 자, 읽습니다. 시작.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셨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아멘. 천사가 여인들에게 이야기합니다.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그랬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이 누우셨던 자리에서 예수님은 그대로 계신 곳이 아니라 부활을 하셨다고는 말씀입니다. 살아나셨다는 말씀이에요. 살아나셨다라고는 말을 원어를 보면은 에게르데라고는 말인데 생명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한번 저 글씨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살아나셨다는 원어로 에게르데라는 말로 생명을 의미합니다.
예, 생명을 의미해요.
예수님은 생명이십니다. 예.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을 통하여 이렇게 평소에 말씀을 하시었어요. 한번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부활이고 생명이십니다. 그래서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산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믿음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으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그랬습니다. 음. 생명의 반대말은 무엇입니까? 사망입니다. 죽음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사망이 아닙니다. 죽음이 아니십니다. 예수님은 생명이십니다. 예수님은 부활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누우셨던 그곳은 어떤 자리입니까? 생명의 자리입니다. 죽음의 자리, 사망의 자리가 아니란 얘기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심으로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 승리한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말씀대로 살아나시어 생명이 되셨습니다. 그가 여기 계시지 않다는 천사의 말은 예수님은 사망을 정복하시고 생명이 되셨다는 말씀입니다. 사망은 인생 최대의 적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을 때에 사망이 예수님을 이겼고 예수님은 사망에서 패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이제 예수님은 끝났다. 사망이 완전히 정복, 사망한테 정복당했다. 예수님 패배자다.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사흘 만에 무덤을 열고 나오셨습니다. 사망을 이겼습니다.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시고 예수님은 사망을 이기시고 생명으로 나오셨습니다. 우리도 언젠가는 죽게 됩니다. 그러나 주님이 다시 오시는 날 우리는 생명의 부활로 우리는 부활에 동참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오 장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을 통하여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읽습니다. 시작.
이를 놀랍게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아멘. 이를 놀랍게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온다 그랬어요. 음. 선한 일을 행한 자는 무슨 부활로 나온다 그랬어요? 생명의 부활로. 예. 우리는 생명의 부활로 나옵니다. 우리는 이것을 믿고 소망 삼아, 삼아야 하리라고 믿습니다. 예수님이 누우셨던 곳은 사망의 자리가 아니라 생명의 자리였습니다. 우리도 장차 누울 자리가 사망의 자리가 아니라 생명의 자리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신령한 몸으로 부활에 동참한다는 것을 우리는 굳게 믿어야 됩니다. 두 번째로는 예수님이 누우셨던 자리는 어떤 자리냐? 기쁨의 자리였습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예수님은 누우셨던 곳이 기쁨의 자리다.
예수님은 누우셨던 곳이 기쁨의 자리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쁨의 자리예요. 예. 자, 팔 절 말씀 우리 한번 읽으실까요? 팔 절을. 자, 시작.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달음질할세.
예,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한편으로는 무섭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뭐 하기도 하고 기쁘기도 하고, 그래서 빨리 무덤을 떠나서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다름질 할세 그랬습니다. 큰 기쁨은 원어로 카라스 메겔레스라고는 말인데, 마태는 메겔레스 즉 크다를 뜻하는 단어를 무서움이 아니라 기쁨의 앞에 위치하여 여인들이 두려운 감정보다 기쁨의 감정이 더 컸음을 여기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자들은 부활이 주는 큰 기쁨으로 부활 소식을 제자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다름질을 쳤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에 여자들뿐만 아니라 제자들과 많은 사람들이 슬퍼했습니다. 괴로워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잡히시기 전날 밤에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었습니다. 자, 한번 보여주세요. 자, 읽습니다. 시작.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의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아멘. 예수님이 잡히시기 바로 전에 하셨던 말씀이에요. 네. 지금은 너희가 뭐 하나 그랬어요? 근심하나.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돌아가신다는 말을 했을 때 제자들이 이 말을 듣고, 우리 예수님, 예수님 우리하고 계속 함께 있을 줄 알았고 예수님은 또 안 돌아가실 줄 알았는데 이게 무슨 말입니까? 그래서 그들이 근심하고 아주 슬픔에 잠겨 있었어요. 그럴 때 예수님께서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그랬습니다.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이 말씀이 무슨 얘기일까요? 예수님은 부활하신다는 얘기예요. 부활하신 내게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의 기쁨을 뺏을 자가 없으리라 그랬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부활을 목격한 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또한 전하고 계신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부활을 목격한 자들의 눈물만 거두시는 분이 아닙니다. 인류의 모든 눈에서 눈물을 거두어 주시고 닦아주시고 위로해 주시는 분임을 여러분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남 모르게 울고 계신 분이 계십니까? 슬픔에 잠겨있는 분이 계십니까? 부활의 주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조용히 다가오셔서 나의 눈에서 눈물을 닦아주시고 우리에게 위로와 은혜를 베푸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누우셨던 자리는 슬픔의 자리가 아니라 기쁨의 자리요, 부활과 영생의 자리였습니다. 장차 우리도 이 자리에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소망 삼고 이 부활절 우리들은 아름답게 보내야 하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예수님이 누우셨던 자리는 어떤 자리냐? 평안의 자리였습니다. 네, 한번 따라합니다. 예수님이 누우신 자리는
예수님이 누우신 자리는 평안의 자리다.
평안의 자리다. 예수님 우리에게 뭘 주시느냐? 평안을 주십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구 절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아멘. 평안하냐라고는 원어의 말은 카이네데라고는 말인데 더 이상 두려울 것이 없다라고는 뜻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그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과 많은 사람들에게 너희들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희들 평안하라 그랬습니다. 이 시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조용히 하시는 이 말씀을 여러분들 들려주기를 바랍니다. 부활을 목격한 자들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두려움과 근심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보니 두려움이 사라졌고 그들의 마음속에는 평안함이 그들에게 찾아왔습니다. 부활은 기독교 존재의 기반입니다. 부활을, 부활은 흔들리는 세상에서 우리를 요동, 요동하지 않게 하는 평안이 바로 이 부활의 신앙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평안하냐라고 선포하시며 우리에게 평안을 주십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주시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평안과 그 차원이 다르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에서 얻는 평안, 잠시 잠깐 얻는 평안이 아니라 예수님이 주시는, 정말로 예수님이 주시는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그 평안을 우리는 주 안에서 맛봐야 됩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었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아멘. 평안을 너희에게 끼친다 그랬어요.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 속에 평안을 끼쳐주기를 바랍니다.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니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다 그랬어요. 오늘도 평안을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 내 심령 속에, 우리 교회 속에, 우리 가정 속에, 이 나라의 백성 속에 오시어서 우리 주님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평안을 우리가 구하고 평안의 사람이 되도록 우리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누우셨던 자리는 그러므로 두려움의 자리가 아니라 평안의 자리였습니다. 부활신앙은 인간의 삶을 소생시킵니다. 부활신앙은 죽자의 인생을 살자의 인생으로 바꾸어 놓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죽은 자로 생각하는 신앙에는 기쁨이 없습니다. 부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누우셨던 빈자리, 즉 부활의 자리를 바라보며 여러분 소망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소망이 바로 우리의 부활 신앙이요, 예수님 나라를, 하나님의 나라를 가기 위한 우리의 굳건한 믿음으로 연결이 되어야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읽었습니다마는 육 절 말씀 한번 다시 한번 읽고 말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육 절 말씀 한번 읽습니다. 육 절. <clears throat> 자, 시작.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아멘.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예수님이 누우셨던 곳을 보라 그랬습니다. 천사가 바로 여인들에게 했던 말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누우셨던 그 자리는 어떤 자리인가? 저는 세 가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어떤 자리라고 했어요? 생명의 자리. 죽음의 자리, 사망의 자리가 아니라 생명의 자리. 그래서 예수님은 그 생명이 있으셨기에, 생명의 근원이셨기 때문에 내가 부활이요 생명이니 그랬잖아요. 그래서 살아나셨어요. 죽은 자는 살지를 못합니다. 생명이시기 때문에, 생명의 근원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은 살아나셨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예수님처럼 장래 우리들도 바로 이 부활에 동참한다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예수님은 누우셨던 자리가 두 번째로는 기쁨의 자리였어요. 예수님이 돌아가셨다고 슬퍼하고 걱정하고 눈물을 흘리며 낙심하고 좌절하는 이들 속에 예수님은 그들에게 기쁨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그들에게 평안을 주셨어요. 평안의 자리였습니다.
오늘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은혜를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는 주님을 더욱더 사모하고 주님의 말씀대로 살고 주님을 증거하다가 주님을 맞이하는 우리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이러한 은혜가 오늘 예배에 참여한 우리 모두에게, 우리 신송 가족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부활절을 맞이해서 오늘도 저희들 예배를 드리고 부활의 예수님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찬양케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예수님이 누우셨던 자리는 생명의 자리요, 기쁨의 자리요, 평안의 자리입니다. 오늘 그 예수님을 소망하고 의지하고 고백하며 따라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이 한 주간도 부활의 기쁨으로 저희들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